삼성, 엘지, 관세 틈타 이에스에스 시장 대반격. 에너지 저장장치 이에스에스 시장에서 중국이 주도권을 쥐고 있던 판도가 변화의 조짐을 보이고 있다. 올해 일 분기 전 세계 이에스에스 배터리 셀 출하량이 급증했지만 한국 기업 중 상위 십 위권에 오른 곳은 삼성 에스디아이 하나뿐이었다. 그러나 미국의 대중국 고율 관세 정책은 이 판도를 흔들고 있으며 이를 계기로 삼성과 엘지가 반격에 나섰다. 삼성 에스디아이는 독일 테스볼트와 미국 넥스트에라 에너지 등과 잇따라 대형 공급 계약을 체결했고 컨테이너형 배터리 제품 에스비비로 미국, 유럽 시장을 동시에 공략하고 있다. 전기차 시장 둔화 속에서도 연구개발 투자에는 오히려 힘을 실어 전고체 배터리와 차세대 원통형 배터리 개발에 집중하고 있다. 엘지에너지솔루션도 이에스에스 전환을 가속화하며 북미, 유럽에서 성과를 내고 있고 에스케이온 역시 리튬 메탈과 전고체 배터리에 주력하고 있다. 시장 조사에 따르면 이천이십칠 년에는 미국 이에스에스 시장 점유율에서 한국이 중국을 앞지를 가능성도 제기된다. 이제 이에스에스 시장은 새로운 균형점으로 향하고 있다. 중국의 독주를 흔드는 미국의 관세 장벽은 한국 배터리 기업들에게 글로벌 판도 재편의 기회를 열어주고 있다.